제육 조의 삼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가 있었을 경우 또는 임대인이 계약갱신에 대해서 거절할 수 있는 정당한 사유와 관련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관련하여, 어, 제오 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오 항은 앞에 말씀드린 대로 제팔 호와 관련돼서 말씀, 어, 이어서 이어지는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임대인이 제팔 호의 사유로 인하여 갱, 개, 사유 갱신을 거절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갱신 요구가 거절되지 아니하였더라면 갱신되었을 기간, 즉 이 년이 되겠습니다. 이 만료되기 전에 정당한 사유 없이 제삼자에게 목적 주택을 임대한 경우 임대인은 계약, 갱신 거절로 인하여 임차인이 입은 손해를 배상해야 한다 라고 하여, 어, 임대인의 손해배상 책임 부담을 규정한 내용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정당한 사유는 손해배상을 에 대한 위법성을 조각하는 내용으로서 예를 들자면 실거주를 하던 직계존속이 갑자기 사망한 경우라든가 실거주 중 갑자기 해외 주재원으로 파견된다든가 이렇게 계약 거절 당시 예측할 수 없던 사정으로 제삼자에게 임대할 수밖에 없는 불가피한 사유가 있을 때 바로 정당한 사유가 된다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다음은 임차인의 손해배상권 실효성 확보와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즉 앞에서 본 것처럼 제오 항에서 정당한 사유 없이 제삼자에게 목적 주택을 임대한 경우 손해배상을 하여야 한다라고 했는데, 이 경우 임대인이 직접 거주를 이유로 갱신을 거절하고 제삼자에게 주택, 주택을 임대한 경우 어, 임차인은 그 사실에 대해서 확인을 해야지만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런 문제 때문에 제이십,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구일 개정된 주택임대차보호법 시행령에 어, 그 임차인이 해당 주택의 임대차 정보를 열람할 수 있도록 규정을 해놓고 있습니다. 즉 개정 시행령 제오 조를 보면은 주택의 임대차에 이해관계가 있는 자의 범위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는데, 그 내용의 제오 호를 새로이 신설하였는데 바로 제 법 제육 조의 삼 제일 항 팔 호의 사유로 인하여, 즉 임대인이 실제 거주 목적으로 계약갱신 거절권을 행사할 수 있다고 하는 제팔 호의 사유로 계약이 갱신이 거절된 임대차 계약의 임차인이었던 자를 주택임대차 이해관계 있는 자로 규정을 하여 본인이 어, 퇴거를 한 이후에 실제 거주를 하고 있는지 임대인이 그 여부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도록 법적 조치를 하였습니다. 구체적으로 다시 그 내용을 보자면 주택임대차보호법 시행령 제오 조 주택임대차의 이해관계가 있는 자의 범위에 오 호, 오 호 제법 육 조의 삼 제일 항 제팔 호의 사유로 인하여 갱시, 계약의 갱신이 거절된 임대차 계약의 임차인이었던 자라고 하여 이 사람이, 어, 그 결국은 정보 제공을 요청할 수 있는 임대주택의 임대차에 이해관계가 있는 자로 포함시켜 놓았습니다. 또 다음 항목을 보면은 임대인이 실거주를 사유로 계약갱신을 한 후 공실로 비워둔 경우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한 문제입니다. 어, 이 경우는 제오 항에서 말한 제삼 대 삼자에게 임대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해당 조문 제오 항의 법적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실거주 의사 없이 허위로 갱신 거절한 것으로 판단될 경우에는 어, 일반 불법 행위 책임을 규정하고 있는 민법 칠백오십 조를 어, 적용하여 어, 책임을 물을 수 있다고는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민법 제칠백오십 조는 고의 또는 과실로 인한 위법 행위로 인, 타인에게 손해를 가한 자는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아, 다음으로 제육 항을 보겠습니다. 제육 항은 손해배상 산정에 관한 조문으로서 조금 구체적으로 어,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제오 항에 따른 손해배상액은 거절 당시 당사자 간의 손해배상액 예정에 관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는 한 다음 각 호의 금액 중에서 큰 금액으로 한다 하여 제 가장 우선순위가 합의에, 어, 합의에 의한 손해배상액의 예정액이 되겠습니다. 어, 계약서상이라든가 아, 당사자의 합의의 어떤 문서를 통해서 이러한 내용들을 어, 명시를 했다면은 그게 가장 우선이 될 것이고요. 그렇지 않았을 경우에는 어, 법에서 다음 각 호, 일 호, 이 호, 삼 호로 나열하고 있는 내용 중에서 가장 큰 금액을 어, 손해배상액으로 결정하는 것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갱신 거절 당시 월 차임의 삼 개월에 해당하는 금액, 어, 이것은 조금 이따 말씀드린 요거와 관련 또 임대인이 제삼자에게 임대하여 어, 얻은 환산 월차임과 어, 계약 거절 당시 환산 월차임 간 차액의 이 년분에 해당하는 금액, 삼 호는 제일 항 팔 호의 사유로 인한 계약 갱신 거절로 인하여 임차인이 입은 손해액, 이렇게 해서 이 중에서 가장 큰 금액이라고 하였습니다. 어, 이 부분은 결국은 각각 그 계산분에 의해서 확인될 수 있는 것이니까 어, 구체적인 사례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제 말씀 여기 월차임 계산하는 방법과 관련해서는 가로 속에 차임 외의 보증금이 있는 경우에 순수한 월차임이 아니라 보증금이 있는 경우에 보증금 플러스 차임이 되겠죠. 그 보증금을 칠 조의 이, 칠 조의 이, 칠 조의 이 각 호 중 낮은 비율에 따라 월 단위의 차임으로 전환한 금액을 포함한다. 이하 환산 월차임이라고 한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칠 조의 이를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죠. 월차임 전환 시 산정률의 제한, 보증금의 전부 또는 일부를 월 단위 차임으로 전환하는 경우 그 전환되는 금액의 다음 각 호의 낮은 비율을 곱한 월 차임의 범위를 초과할 수 없다라고 하여 두 가지 경우를 예시하고 있는데, 이 중에서 앞에 호와 뒤에 호를 보면은 당연히 뒤에 호에 정해진 비율이 훨씬 저, 어, 낮은 비율로 보이기 때문에 바로 이 호를 보겠습니다. 한국은행에서 공시한 기준금리 영 점 오로 현재 확인되고 있습니다.
올해도 마찬, 아니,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오일 어, 금융통화위원회에서 요로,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에서 이것을 결정한다고 하는데 그대로 동결되어 영 점 오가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이율이라고 하였는데 대통령령이라고 그랬으니까 어, 바로 밑에 보시는 주택임대차법 시행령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제이 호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이율이란 연 이 퍼센트를 말한다라고 이천이십 년 작년 구월 이십구일 정해, 정하고 있습니다. 이 이전에는 연 삼 점 오 퍼센트라고, 오 퍼센트로 정하여, 어, 약간의 차이를 확인할 수 있는데 다시 위로 올라가서요. 음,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일 호에 해당하는 것은 말씀드린 대로 시행령에 연 일 알이라고 하였기 때문에, 어, 십, 십 퍼센트가 됩니다. 근데 이 호에서는 기준금리 영 점 오 퍼센트, 대통령이 정하는 이율 시행령에 나타난 대로 연 이 퍼센트 합쳐서 이 점 오 퍼센트가 됩니다. 오 퍼센트가 됩니다. 그러니까 십 퍼센트보다 이 점 오 퍼센트가 더 낮은 것이, 낮은 비율이니까 여기 칠 조 이의 낮은 비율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음, 구체적으로 보기를 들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전세보증금 오억 원을 보증금 삼억 원으로 조정할 경우에 나머지 이억 원에 대한 월 차임을 정해야 되는데 이 경우에 바로 이 호에 있는 이 점 오를 적용하게 돼서 영 점 영이오 곱하기 월 계산으로 하니까 십이로 나누게 되면은 약 사십만 원의 월세를, 월 차임을 내게 됩니다. 결국은 이억에 약 사십만 원이니까 일억 기준으로 보면은 약 이십만 원이 되겠죠. 기존에 영 점 삼, 아니, 삼 점 오 퍼센트를 적용했을 경우에는 영 점 오를 더하면 사 퍼센트에서 어, 일억 기준 약 삼십만 원의 월세를, 어, 계산하면서 우리가 실물을 보던, 어, 최근 거래가 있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아, 이 부분 다소 조정이 된 부분이 있으니까 앞으로는 일억 기준에서 약 이십만 원 정도의 월차임이 산정된다고 알고 실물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코로나와 관련해서 임차인이 주거비 부담 완화를 위해서 최근 구월, 작년 구월 이십구일 시행령이 개정된 내용을 반영한 것입니다. 이 부분 착오 없으시기 바라고요.
어, 이 부분 여기까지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